오늘은 지난주 outro에서 살짝 스포했던 신, 삼승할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이를 잉태시키고 10달 동안 잘 길러 태어나게 하고 어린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하는 신이죠. 그렇다면 이 삼승할망은 어떻게 생긴 신일까요? 아무래도 이름에 할망이라는 말이 대놓고 붙어있기도 하고 또 아이들을 돌보는 신이기도 하니까 당연히 나이가 많고 인자한 할머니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그런데 삼승할망은 할머니가 아닙니다. 심지어 하이틴 그 자체인 10대 중후반의 예쁘장한 아가씨예요. 오늘은 이 삼승할망과 삼승할망의 정반대에 있는 구삼승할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삼승할망은 또 뭔가 싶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 곧 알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 삼승할망과 구삼승할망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제주도 삼신할머니, 그러니까 삼승할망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긴 하지만요. 삼신할머니 이야기는 제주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에 다양한 형태로 남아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이야기는 혼전임신으로 세 아들을 낳고 삼신이 된 당금애기 이야기예요. 이 모든 전국 삼신할머니의 이야기들을 이번 영상에서 할 수는 없고 오늘은 제주도 삼신할머니 삼승할망이 어떻게 삼승할망이 되었는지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만 해도 각편이 상당히 많거든요. 아주 아주 먼 옛날 동해의 용궁에 사는 동해용왕과 서해의 용궁에 사는 서해용궁 따님이 있었습니다. 이 둘은 부부였는데 40살이 넘도록 자식이 없어서 고민이었죠. 이들은 명신대찰에 정성을 들이면 자식을 얻을 수 있다는 점괘를 얻고 관음사에 가서 석 달 열흘 100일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 뒤 정말로 서해용궁 따님이 임신을 하게 되었고 10달 후 이들 사이에는 귀여운 딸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생겨났죠. 동해용왕, 서해용궁 따님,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다 사람 이름이에요. 오늘 등장인물들은 이름이 좀 길어요. 어쨌든 평범하게 얻은 자식도 너무너무 귀하고 예쁜데 40살에 그것도 100일 동안 정성을 들여 겨우겨우 얻은 딸이니 부부는 딸이 너무너무 귀했습니다. 자고로 자식은 귀할수록 엄하게 키워야 하는 법인데 그러지는 않았나 봐요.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인성질을 참 잘하는 괴물로 자랐거든요. 엄마 가슴을 뜯는다거나 아빠 수염을 잡아뽑는 건 귀여운 수준이고요. 본인 마음에 안 들면 똥오줌 테러도 하고 밭에 심은 작물들도 다 뽑아버렸습니다. 7살이 될 때쯤에는 이미 동해용왕 따님아기 때문에 동해 바다 주민들의 사이가 나빠졌고 결국 동해용왕은 화가 나 딸을 죽여버리겠다는 결심까지 했습니다. 아무리 딸이 인성왕이라도 7살짜리 미취학 아동을 죽일 생각을 하는 걸 보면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누구 닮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랬대요. 다행히도 어머니인 서해용궁 따님이 동해용왕을 말린 덕에 죽음은 피할 수 있었지만 그 대신 무쇠석갑, 즉 쇠로 된 상자에 갇혀 바다에서 퇴출되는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급해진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어머니에게 인간 세상에 가면 어떤 일을 하고 살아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떠내려가기 싫어서 아무 말이나 던진 것 같은데 어머니는 단호했어요. 인간 세상에 가면 사람들에게 아이를 주는 일을 하라고 말했거든요. 아버지 몸에 흰 피 석 달 열흘, 어머니 몸에 검은 피 석 달 열흘 해서 9달, 10달이 지나면 출산을 시키면 되네요. 오, 그렇구나.
그럼 출산은 어디로 어떻게 시켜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질문은 물어볼 수 없었습니다. 엄마한테 질문을 하려던 순간 동해용왕이 천둥 같은 소리를 내지르면서 동해용왕 따님아기를 무쇠석갑에 가둬 띄워 보내버렸거든요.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들어있는 무쇠석갑은 그때부터 하염없이 망망대해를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물 아래에서 3년, 물 위에서 3년을 있었다고 하니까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석갑에서 무려 6년을 있었던 셈입니다. 무슨 매미도 아니고 말이죠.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동해를 떠돌아다닌 지 어느덧 6년째가 되던 어느 날 무쇠석갑은 드디어 오랜 항해를 마치고 처녀물가에 닿았습니다. 한편 평범한 인간인 임박사는 우연히 처녀물가에서 웬 석갑을 발견합니다. 그 석갑에는 임박사 임보로주가 이 석갑을 열 것이라는 말이 쓰여 있었죠. 저라면 내 개인정보가 여기까지 털렸구나 싶어서 절대로 안 열었을 텐데 임박사는 착한 건지 순진한 건지 바로 석갑을 열어봅니다. 예상하셨겠지만 그 석갑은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든 그 석갑이었고 석갑을 열어본 임박사는 동해용왕 따님아기의 아름다운 외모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마에는 햇님이, 뒤통수에는 달님이, 그리고 양어깨에는 별님들이 박힌 것처럼 아름다웠다고 표현하거든요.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자신은 동해용왕의 딸이며 아이를 점지해주는 신인 생불왕이 인간 세상에 없어서 생불왕이 되고자 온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인성질을 하도 해서 쫓겨난 거라는 말은 쏙 빼놓고 말이죠. 근데 정말 우연히도 그 말을 듣고 있는 임박사는 나이가 50이 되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눈앞에 아이를 점지해주는 신이 있으니 당연히 임박사는 자기 부부에게 아이를 점지해달라 부탁했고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바로 임박사의 아내에게 아이를 점지해 주었습니다. 엄마한테 배운 대로 아버지 몸에 흰 피 석 달 열흘, 어머니 몸에 검은 피 석 달 열흘, 9달 10달 해서요. 근데 여기엔 문제가 있죠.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아이를 만드는 법은 알아도 낳는 법은 모르잖아요. 결국 10달이 다 찬 뒤에도 임박사의 아내는 해산하지 못했고 출산 직전의 상태로 2달을 넘게 보냈습니다. 배가 주기적으로 뭉치고 자궁이 수축하면서 겪는 끔찍한 진통을 무려 2달 동안이나 겪은 거죠. 그 와중에도 뱃속의 아이는 점점 자라나 배는 더 부풀어만 갔고 진통은 계속되었으니 부인의 몸 상태는 금방이라도 죽을 듯 허약해졌습니다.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급한 대로 부인의 겨드랑이를 찢어봤지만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요. 결국 멘탈이 붕괴된 동해용왕 따님아기 그저 버드나무 아래 앉아 울기만 할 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임박사는 어이가 없었죠. 생불왕이라길래 아이를 달라고 했더니 아이는커녕 멀쩡한 아내까지 죽게 만들고는 울고만 있잖아요. 다급해진 임박사, 그때부터 온갖 산에 제단을 차리고 방울을 흔들어대면서 하늘을 향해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했고 결국 그 소리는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의 귀에 닿았습니다. 그리고 옥황상제의 곁에 있던 지부사 천황은 그 소리가 인간 세상에 생불왕이 없어서 임박사가 하늘에 원을 올리는 소리라고 말했죠. 그제서야 옥황상제는 인간 세상에 생불왕이 필요하겠다고 생각했고 생불왕이 될 만한 이를 추천하라고 명했습니다. 지부사 천황은 명칭국 따님아기라는 인물을 추천했어요. 아버지가 석가여래, 어머니는 석가모니인 본투비 금수저에다가 성격도 착하고 효도도 잘하는 완벽한 사람이었거든요. 옥황상제는 금부도사에게 명칭국 따님아기를 하늘로 데리고 오라고 명령했습니다.
명진국 따님아기 입장에서는 날벼락이었겠죠. 부모님이랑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사람이 떨어져서는 하늘로 올라가야 한다는 말만 하니까. 하지만 명진국 따님아기는 무덤덤하게 이걸 받아들였습니다. 놀라고 슬퍼했던 건 오히려 부모님이었어요. 딸을 데려가지 말라고 자신들이 대신 가겠다고 말렸거든요. 그래도 명진국 따님아기는 의연하게 따라가겠다고 말하고 금부도사를 따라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하늘로 향한 명진국 따님아기는 옥황상제의 궁궐 안으로 발을 들이자마자 우레 같은 불호령을 들었습니다. 옥황상제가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댕기머리 처녀가 제멋대로 들어오느냐면서 호통을 쳤거든요. 신 중의 신 옥황상제가 저렇게 나오면 주눅들만도 한데 명진국 따님아기는 오히려 더 강하게 나갔습니다. 아니 그럼 님은 왜 댕기머리한 처녀한테 오라고 했어요? 하면서 대들었어요. 옥황상제라는 게 뭔 저딴 말을 해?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옥황상제는 명진국 따님아기가 정말 생부랑의 자리에 적합한지를 알기 위해 시험해본 거였거든요. 옥황상제는 자신의 호통에도 겁먹지 않는 명진국 따님아기가 아주 마음에 들었고 그에게 인간 세상의 생부랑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어머니에게 들은 것과 똑같은 이야기를 명진국 따님아기에게 해주었어요. 물론 그때와는 달리 아이를 세상에 내보내는 법도 알려주었죠. 아이를 만드는 법도 내보내는 법도 배웠겠다. 이제 명진국 따님아기는 생부랑 노릇을 하기 위해 인간 세상으로 내려갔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고 아이를 해산시킬 때 필요한 가위와 실을 들고 아이를 돌봐줄 시녀들을 이끌며 내려왔다고 하니 웅장하고 신비한 행렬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인간 세상으로 내려와 가장 처음으로 한 일은 당연히 임박사의 부인을 해산시키는 거였습니다. 해산시키는 법을 배운 명진국 따님 아기가 부인의 뼈를 늦추고 은가위로 아기의 코를 툭 건드리니 부인은 갑자기 힘이 생겨 힘을 주었고 그 순간 양수가 쏟아지며 고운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명진국 따님 아기가 가위로 태반을 가르고 실로 탯줄을 묶어 자르면서 해산한 부인과 아이를 돌보고 있을 때 버드나무 아래서 울고만 있던 동해용왕 따님 아기가 돌아왔습니다. 난장판이 정리되고 죽다 살아난 부인을 본 동해용왕 따님 아기는 어땠을까요? 화가 났대요. 그것도 엄청 많이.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누가 감히 내가 만든 아이를 제멋대로 내보내느냐면서 명진국 따님아기의 머리채를 잡고 마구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해산시키는 방법도 몰랐으면서 어이가 없죠. 당연히 화가 날 법한 이 상황에서도 명진국 따님아기는 침착했습니다. 어쩌다 보니 인간 세상에 생부랑이 두 명이나 되게 생겼으니 옥황상제에게 가서 누가 생부랑으로 적합한지 물어보자고요. 옥황상제가 이 두 사람을 보니까 얼굴만 보고는 생부랑이 될 만한 사람을 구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옥황상제는 천계왕과 벽계왕에게 꽃씨 두 개를 달라고 했습니다. 이 꽃씨를 서천서역국에 있는 잔모래밭에 심고 더 번성하는 꽃을 피운 쪽이 생부랑이 되기로 하는 거죠. 옥황상제의 명령대로 이 둘은 잔모래밭에 꽃씨를 심었는데 예상하셨겠지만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심은 꽃씨는 뿌리도 하나 가지도 하나 꽃도 단 한 송이, 그것도 시들시들한 검류울꽃이 피어났습니다. 반면 명진국 따님아기가 심은 꽃씨는 풍성한 45,600송이의 꽃이 되었습니다. 분명 뿌리는 하나인데 가지도 꽃송이도 엄청 번성해서 누가 보더라도 풍성하고 아름다운 꽃이었죠. 생부랑은 생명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자리이니만큼 옥황상제는 풍성한 꽃을 피워낸 명진국 따님아기를 이승의 생부랑인 삼승할망의 자리에 앉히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저승의 생부랑인 구삼승할망 자리에 앉히기로 했고요. 근데 동해용왕 따님아기가 이걸 가만히 두고 볼 리가 없죠. 동해용왕 따님아기는 명진국 따님아기가 피워낸 꽃들 중 가장 위에 있는 꽃을 꺾으며 이제부터 명진국 따님아기가 만든 모든 아이들에게 100일 만에 12가지 병을 내려 일찍 저승으로 데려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도 그 말을 들은 명진국 따님아기가 동해용왕 따님아기의 몫으로 사람들이 제물을 바치게 하겠다고 구슬린 덕에 동해용왕 따님아기의 화는 금방 누그러졌지만요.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작별의 잔을 나누고 각각 이승과 저승으로 떠났고 이승의 생물왕, 즉 삼승할망이 된 명진국 따님아기는 8층짜리 집을 짓고 아기를 돌보는 120명의 하인을 거느리며 살았다고 합니다. 삼승할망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번 주 이야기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삼승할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야기꾼 니언이었습니다.